나누면 두 배가 되고 함께하면 세 배가 되는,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일. 뷰티풀 라이프. 오늘은 인천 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을 만나보자. 겨울의 끝자락 짙푸른 바다. 힘차게 물살을 가르며 달리는 여객선. 적막한 객실 안엔 과일을 먹으며 수다꽃을 피우는 사람들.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
장봉도요. 봉사하러 가요. 저희는 인천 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입니다.
바다가 어디고 하늘이 어디인지 그저 아름답기만 한 바다. 그리고 하늘. 하늘을 벗삼아 달린 여객선은 어느덧 장봉도 선착장에 도착. 가지고 온 것들을 내려 준비하는 인천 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 오늘 이곳에선 먹을거리와 멋진 연주회 봉사가 펼쳐진다고.
예, 제가 그 전국에 있는 교도소 봉사를 한 십여 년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인천에 거주하게 되면서부터 일반인들을 모집해서, 예, 일반인들을 모집해가지고 기타를 처음부터 도레미파서부터 가르쳐서 지금 일 년 육 개월 동안 가르쳐서 봉사를 다니고 있는데, 주민들에게 저희가 같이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 같이 또 예전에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를 같이 함으로 인해 아주 좀 훈훈한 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로 해서 봉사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지글지글 팬에 부추박전이 붙여지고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매콤달콤한 떡볶이에 맛나는 토스트. 거기다 추운 날씨 속까지 든든하게 덮여주는 따뜻한 어묵의 국물까지. 음식을 만드는 솜씨들이 주부 구단을 말해주고 맛나게 먹어주는 모습에 저절로 기분은 좋아진다.
맛있어요.
준비한 이도 즐겁고 먹는 이도 맛나고 행복한 마음까지 훈훈하고 따뜻해지는 시간들.
네, 제가 한 사 년 전에 이 장봉도에 잠깐 놀러 왔었습니다. 근데 여기 그 어촌계장님하고 이장님이 상당히 음악과 봉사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이, 이 장봉도에 해리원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계속 봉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먹고 즐기는 분위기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바로 음악! 음식을 만들던 옷들을 벗어던지고 어느새 연주를 하기 위해 새 단장을 한 회원들. 장봉도에 울려 퍼지는 곱디고운 노래, 인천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이 더욱 특별한 건 모두 여자이고 사십 대부터 육십 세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한다고.
저 한 팔 년 됐어요. 봉사하면서 제가 좋은 점은 내를 낮출 수 있다는 것. 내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때 내가 정말 행복합니다.
한 일 년 육 개월 됐습니다. 그냥 즐-, 항상 즐거워요. 즐겁고 그 같이 어울리는 사람들이 같이 좋아하니까 그 힘들다는 것보다 그냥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이 봉사단 창립된 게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초창기 멤버입니다. 예, 이 봉사를 하면서 제가 기, 이 기타도 같이 배우면서 봉사 나가서 같이 즐거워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예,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처음부터 기타를 잘 쳤던 것은 아니다. 코드 잡는 것부터 악보 보는 것까지 모든 게 서툴고 어렵기도 했었다. 하지만 좋은 소리를 내겠다는 아름다운 연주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다 보니 손끝에 물집이 터지기를 몇 번. 오늘의 연주는 그녀들의 아름다운 노력 속에서, 피나는 노력 속에서 비롯된 것이다.
아, 연습은 일주일에 두 번, 한 두 시간씩 해요. 아, 기타 치는 거 저에게는 도전이었죠. 어렵죠. 어려운데 기타를 하면서, 어, 젊은 동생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
예, 처음에는 이게 처음 다루는 악기라 좀 어려웠는데요. 같이 배우다 보니까 예, 제, 즐겁습니다. 지금은요. 예, 저희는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 금요일 날 모여가지고 정기적으로 연습을 늘 하고요. 공연이 잡히면 나가서 공연곡을 연, 어, 연주합니다.
아니 집에서는 처음에는 막 시끄럽고 그랬는데 지금 한 일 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냥 좋아해요.
그냥 엄마가 누워있는 것보다는 뭔가 하는 게 다 좋아하는 거죠.
저희 남편도 제가 늘 웃으면서 생활하는 게 참 좋대요. 그리고 다른 거 아니고 이렇게 봉사하면서 또 제가 가정생활에도 더 충실하게 되니까 부모님에게도 더 아무래도 잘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늘 만족해 한다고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직은 추운 날씨, 입에선 입김이 나는데도 내 음악을 듣고 행복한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노래하는 인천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 어느새 어깨도 들썩들썩 춤도 저절로 춰진다. 맛있는 음식에 입이 즐겁고 아름다운 음악에 귀가 행복하고 이 따뜻한 분위기에 모두가 취하고 또 취한다.
아, 우리 섬 사람들이 그 문화에 접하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도시에서 무료로 와서 이렇게 공연해 주는 거 고맙죠.
분위기도 좋았고 너무 잘하시고 너무 좋았어요. 좋았잖아요, 분위기가. 막 춤도 추고 그랬잖아요.
결성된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수많은 곳에서 연주를 해온 인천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 복지관, 인근공원, 재래시장, 요양원, 요양병원, 시민축제, 시청 앞 광장 등등 그들을 부르는 곳이면 언제 어디서든 달려가 많은 이들에게 행복을 안겨줬던 수많은 시간들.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들과 그들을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언제든 콜, 언제든 달려갈 준비가 됐다고.
에, 여성으로서 에, <laughs> 나이 제한은 육십 세까지입니다. 음악을 잘 모르셔도 되고요. 제가 도레미파부터 차곡차곡 가르쳐드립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문의해 주시면은 인천의 평생학습관에서 저희가 매주 월요일 두 시에 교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저희 회원님들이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집안일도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무슨 일이든지 꼭 음악 봉사만이 아니라 일반 봉사도 열심히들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저보다 연배가 더 계시고 에, 저희는 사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계시거든요. 이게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남에게 베풀고 이웃을 돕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두 배나 오래 산다? 미국 심리학회지에서 발표한 내용이라는데 솔직히 우리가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길은 없지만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하면 기분은 좋고 뿌듯하고 행복한 건 사실이다. 남을 위한 봉사가 결국은 나를 위한 것.
오늘 이 시간에도 묵묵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는 많은 분들, 당신들 때문에 이 사회가 행복하고 따뜻해집니다. 감사하고 또 또 감사합니다. 인천소리사랑 통기타 봉사단 파이팅!